라임이는 점수가 만족스러우신가요? 왜? 뭘 망해?
롤롤 라임.
라임아 이제 자야지.
조금만 조금만 잠깐만.
뭐 하는데? 와, 길라임씨 공부해요?
네.
와, 국어?
응.
길라임이 보면 일 년에 한 두 번 공부하는데 그때가 총괄평가 볼 때. 그치?
총괄평가 잘 봐야 학원을 안 다닐 거 아니야.
라임이 이렇게 학원 다니는 게 그렇게 싫어?
학원 다니는 친구들 보니까 숙제도 엄청 많고 학원 한번 빠지면은 막 주말에 나와서 막 보강도 하고 해야 돼.
응. 응. 헉, 그게 싫어?
그리고 저는 수업도 잘 듣고 있고 이비에스에 대해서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네?
그러면 뭐 이번 총괄평가 자신 있겠네요?
네?
오, 자신 있다고 했어? 그러면 이번에는 몇 점, 몇 점 이하로 맞으면 학원을 다니시겠습니까?
육십?
안 돼. 생각해보니까 육십 점은 커트라인이 너무 낮은 것 같아서 이번에는 조금 올렸으면 좋겠어.
육십일?
쇼츠를 통해서 투표를 진행했잖아. 엄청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투표를 해주셨어.
감사합니다.
근데 결과는 십 점도 굉장히 많았는데 생각보다 칠십 점이 굉장히 많더라고.
육십 점?
그래서 커트라인을 칠십 점으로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라임?
공부하고 있대요? <laughs> 오늘은 뭐 공부해요?
수학.
수학이요? 아, 어때요? 공부할 만해요?
음, 공부해야 되니까 나가줄래?
알겠어요. 열심히 해요.
물 한 잔만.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뭐야 이거?
라임이가 공부하느라 집중해서 물을 너무 빨리 마셔 체할까봐 제가 사랑을 담아 상추를 한 입 띄웠습니다. <laughs>
상추 빼줘.
식전 야채야 오늘.
알았지.
어, 오늘 식전 야채야, 상추가. <laughs>
먹어 상추. 엄마 사랑해 상추야.
참네.
열심히 해. 안녕.
아니요. 아, 배고파.
라임아, 배고파?
응.
원래 공부하면 머리를 많이 써가지고 배고파. <laughs>
총괄평가 때문에 공부한다며?
응.
이번에도 시험 잘 보면 게임 시간 받는 거야? 아니지. 시험 잘 보면 게임 시간을 줘야지.
그래, 그렇지. 고마워.
참네. 그러면 이번에 엄마가 커트라인을 조금 올려가지고 평균 구십 점 이상이면 이십 시간, 그리고 구십오 점 이상이면 삼십 시간,
응. 응. 백 점이면?
백 점이면 오십 시간.
가능?
<laughs> 가능?
백 점은 안 될 것 같아.
백 점 불가능이야?
뭐가 열심히 할 마음이 생겼나?
빨리 먹고 공부해야겠어.
빨리 먹자, 빨리 먹자, 빨리 먹자, 빨리 먹자.
맛있게 먹어.
어? 라임, 너 이러면 엄마 당황스러워? 어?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공부.
왜?
총괄평가 보려.
너 총괄평가 잘 보고 싶은 거야? 학원을 가기 싫은 거야? 게임 시간을 얻고 싶은 거야?
다.
라임아, 근데 엄마는 공부보다 잠 일찍 자는 거를 되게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이기 때문에 오늘은 이만하고 잤으면 좋겠어. 응?
그러면 열 시까지만 하고 잘게.
열 시? 에헤이.
아령. 응, 응.
열 시 땡 하면 이제 그만 놓고 자는 거야?
응.
알겠지? 뭡니까?
교과서.
오늘 왜 뭐 생전 안 가져오던 교과서를 집으로 가져오십니까? 응? 와, 엄마 네 교과서 처음 보는 것 같아. 어? 좀 하루 앞두고 이제 교과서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엄마가 딴 말 할 수도 있으니까 써놓으라고.
너 엄마 못 믿어? 아니, 뭐 엄마가 너한테 그렇게 알려줬잖아. 약속은 지키는 거야.
지키는 거.
엄마 약속 지켜. 대신 진짜로 여지껏 공부한 것 중에 실수만 하지 말고 시험 잘 보고 와. 알았지?
안녕. 시험 잘 보고 와. 화이팅! 다 웃으면서 만나자.
시험 잘 봤어?
어? 입가에 미소가 있는 거 보니까 내가 볼 때 일단은 학원은 안 갈 것 같은데, 맞아? <laughs> 그러면 몇 점 맞았는지 점수 나왔어? 어? 작년에랑 바로 안 나왔는데 올해는 바로 점수가 나왔네?
응. 선생님이 채점하면서 별로 알려줬다.
아, 진짜? 그럼 점수를 이미 알고 있다는 거네요?
네.
점수 공개 가능?
조금 어려운데?
왜?
일단 게임 시간 뭐.
게임 시간을 못 받았다고? 구십 점이 안 넘었구나? 칠십 점은 넘었고 구십 점은 안 넘은 거구나? 어, 우리 딸 울어?
아니?
눈가가 촉촉한데?
아니야, 원래 그래.
라임이는 점수가 만족스러우신가요? 왜?
망해.
뭘 망해? 칠십 점 넘었으면 잘한 거지. 응?
이번엔 좀 열심히 했거든?
응.
그래서 구십 점은 넘을 줄 알았는데.
응. 우리 화끈하게 점수 공개해봅시다. 어떻게, 뭐부터?
수학.
수학? 수학 제일로 못 봤구나?
아.
<laughs> 몇 점?
세개
세 개? 그럼 몇 점이야?
팔십오 점.
팔십오 점. 잘했네. 다음.
영어.
영어.
팔십칠 점.
팔십칠 점?
응.
왜 점수가 오 단위가 아니지?
부분 점수 들어가서.
아, 그래. 헉, 잘했네. 국어는?
구십육 점.
오, 구십육 점? 가만 있어봐. 가만 있어봐. 그러면.
아,
<laughs> 진짜 아깝다. 구십 점 될 수 있었는데 진짜 아깝다. 라임아, 어쩌.
그니까.
너무 잘했네, 우리 딸. 어? 엄마는 기대한 것보다 라임이가 너무 잘해줬는데? 우리 딸 최고!
잠깐만. 그럼 내가 학원 가길 바랬던 거야?
<laughs> 엄마는 뭐 지금쯤이면 너 학원 다녀도 좀 괜찮다고 생각을. 라임아, 뭐 거진 한 일주일 동안 라임이가 생전 안 하던 공부를 자기 스스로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고서 엄마 아빠랑 진짜 깜짝 놀래고 감동받았잖아. 어?
음, 그래.
최선을 다한 라임이에게 그래도 상을 좀 주고 싶어서 일단 오늘 이비에스와 문제집 팩!
음, 음?
그리고 원래 구십 점 넘으면 게임 시간?
이십.
그치? 근데 엄마가 이십 시간을 주는 거는 너한테 그렇게 좋은 상이 아닌 것 같아서 열 시간! 열 시간 게임 시간 드리겠습니다!
일 점 차이로 열 시간이 가겨.
어, 줬던 거 뺏는다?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laughs> 수고했어, 라임아. 씻고 오늘은 실컷 게임하고 노십시오.
롤롤.
롤롤 라임.